왔습니다. 은덕입니다. 오늘 살펴볼 모형은 솔라레인에서 발매한 Colors Blue입니다. 이 제품은 어디 등장했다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 일러스트레이터 아사곤이 그린 그림을 가지고 솔라레인에서 오리지널 피규어 시리즈를 전개 중인데 그 프로젝트의 이름이 컬러즈입니다. 명칭이 컬러즈다 보니 제품들의 이름이 색상으로 표현되어 있고 이 제품이 그 컬러즈의 일 탄인 블루이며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론 이 캐릭터의 설정이 인간이 아닌 것 같은데요. 과거 일러스트를 통해 이 캐릭터를 처음 봤을 때 저 부분의 점이 굉장히 신경 쓰여서 예약이 시작되자마자 예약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럼 솔라레인의 Colors Blue 개봉 해보겠습니다. 제품의 구성은 본체와 교체형 오른손, 그리고 권총과 장검이 있고 삼다수와 비교해보면 이 정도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형은 세일러 복장으로 나쁘지 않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노출이 다소 있는 편이라 유튜브의 판단이 어떨지 신경 쓰이지만 무장의 디테일이 좋고 도색 표면에서도 큰 문제는 보이지 않아 첫인상은 좋았습니다. 그럼 가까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총은 블래스트 건이라는 명칭으로 그냥 권총의 외형처럼 생겼고 검은색과 회색, 그리고 포인트로 노란색 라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칼은 굉장히 긴 형태로 이름은 오다치, 한국말로 하면 큰 태도입니다. 몬스터헌터에 나오는 그 태도와 같은 걸로 보이며 손잡이의 디테일이나 칼날의 디테일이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으면서 리얼한 도색을 통해 금속의 질감 표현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칼집은 기계장치처럼 보이면서 요란하게 생겼는데 멋있게 만들어진 외형과 케이블의 표현을 보고 저는 식령 제로라는 작품에서 나오는 공압식 퇴마검의 형태와 굉장히 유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작품처럼 이것도 칼집에 뭔가 특수한 능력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장비는 모두 결합이 가능하여 이렇게 칼집의 총과 칼을 모두 거치할 수가 있습니다. 동봉된 추가 구성품인 카드와 키홀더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베이스를 살펴보면 깨진 콘크리트 바닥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으로 기울기나 테두리의 다각형의 형태들이 뭔가 계산된 느낌으로 면이 만들어져 있고, 표면의 디테일이나 명암 표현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데다 날렵한 글씨체로 블루라고 이름까지 새겨져 있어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멋있다는 느낌을 받아 작은 베이스지만 나름 투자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피브이씨 피규어들은 보통 베이스 아랫면이 뚫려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막아서 마감을 해놓은 걸로 보아 접지 면적이 작아 옆으로 넘어지는 사고를 조금이나마 방지하기 위해 베이스의 무게를 살짝 높인 것 같습니다. 신발은 캐주얼한 구두의 형태로 멀리서 보면 광택감이 강해서 디테일이 잘 안 보이지만 가까이에서 보면 광택감과 더불어 가죽 느낌이 나는 표면이나 신발 자체의 디테일, 그리고 금속을 덧댄 부분의 느낌이 상당히 좋아서 생각보다 많은 정보량을 담고 있었습니다. 다리는 무릎이 안쪽으로 모여있는 자세로 소녀소녀한 이미지가 느껴지는데 그레이 색상의 knee socks를 신고 있는 다리는 어두운 색상으로 음영 표현이 되어 있어 맨다리보다도 확실한 입체감을 느낄 수 있고, 그렇게 표현된 다리는 발목의 구조나 정강이의 형태, 그리고 무릎의 앞뒤 표현까지 잘 되어 있어 인체 구조를 또렷하게 확인할 수 있으면서도 양말 자체의 질감 표현까지 섬세하게 해주어 전체적으로 잘 돼 있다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치마는 굉장히 짧은 주름치마로 얇고 긴 벨트와 일체형인 모습인데 흰색 라인과 칼주름으로 표현된 치마가 허리에 살짝 걸치고 있으면서 바람에 날리는 느낌으로 조형이 되어 있고, 이브나마나한 이 치마는 탈착이 가능해서 진짜로 벗길 수가 있습니다.
치마의 뒤쪽에는 상체까지 이어진 레오타드로 보이는 체조복을 입고 있어서 치마를 벗기지 않았음에도 노출된 부분이 많이 보이는데 사타구니가 그대로 보여 유튜브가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허벅지에는 바코드처럼 보이는 디테일을 확인할 수 있고 사타구니 쪽에는 일러스트에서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그 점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엉덩이도 노출이 많이 되어 있는데 앞쪽의 충격이 너무 커서 사소하게 보이겠지만 엉덩이도 디테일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하늘색 레오타드는 검은 라인으로 꾸며져 있고 밀착된 복장으로 인해 잘록한 허리와 배꼽, 그리고 살짝 보이는 갈비뼈와 가슴의 디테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의로 입고 있는 세일러복은 일반적인 세일러복의 형태로 특유의 풍성함이 느껴지는데요. 치마에서 볼 수 있던 흰색 라인의 디테일과 벨트와 동일한 색상의 스카프를 볼 수 있고 팔에는 완장을 차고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서 보니 전체적인 주름 표현이나 디테일이 느낌있게 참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손가락은 무장을 쥐기 위해서 연질로 만들어져 있고 전체적으로 잘 나온 느낌을 주고 있기는 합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뭉툭하게 보였고 손톱의 도색도 조금만 더 정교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면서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헤드 조형은 아주 긴 검은 twintail이 바닥에 닿을 것만 같은 길이로 왠지 모를 위압감을 느끼게 해주면서 앞머리에 달린 금색의 머리핀과 twintail을 묶은 파란 머리끈, 그리고 머리 위에는 자석으로 붙게 되는 클리어로 만들어진 헤일로를 올려줄 수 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바람에 날리는 듯한 느낌의 긴 twintail 머리가 구불구불한 형태로 표현되어 굉장히 멋스럽고 순수한 흑발로 하이라이트 도색이 되어 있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조명에 의해 자연스럽게 하이라이트가 표현되고 있습니다. 얼굴을 살펴보면 시선 처리가 확실하게끔 눈의 인쇄가 잘 되어 있고 사타구니의 점이 너무 이슈가 되어 티가 안 났지만 오른쪽 눈 밑에도 미인점이 찍혀 있습니다. 귀의 디테일도 심심하지 않게 정보량이 느껴지면서 귀걸이로 포인트를 주었고 입은 굉장히 작게 표현되어 있지만 느낌있게 아주 살짝 벌려 치아가 보이는 듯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잘 나온 부분들이 모여 만들어진 표정은 차가운 느낌이 들면서 예쁜 얼굴로 완성되어 있는데 피부가 창백해서 그런지 몰라도 코가 살짝 안 보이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서 가장 좋은 구도는 아무래도 코에 그림자가 생기는 각도로 봐야 베스트 샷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체 파츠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볼 건데 그 전에 제가 아주 흥미로운 제품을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프라모델 관련 도구를 만드는 건프라이머에서 약 일 년쯤 전에 플라스틱이나 도색 표면에 코팅 목적으로 사용하는 글레이저라는 제품이 출시가 되었었습니다. 그 글레이저 제품을 이번에 저에게 협업 요청과 제품을 제공해 주셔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피규어 특성상 먼지는 당연히 묻게 되는 것이기도 하고 저 역시도 먼지를 보이면 털어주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글레이저를 사용하면 제품 표면을 어느 정도 세척해주면서 코팅이 되어 먼지를 털어내줄 때 쉽게 털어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글레이저의 기능으로는 여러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매력을 가장 크게 느낀 포인트가 베이스에 사용했을 때였는데요. 보통 베이스가 아크릴인 경우가 많아서 정전기가 굉장히 심한데 물로 세척을 해주면 어느 정도 나아지기는 하지만 굉장히 번거롭고 시간이 지나면 정전기 때문에 먼지가 잘 안 떨어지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을 사용해보니 평소보다 쉽게 먼지 제거가 되면서 굉장히 편리했는데요. 저 같은 경우 먼지 제거에서 매력을 크게 느꼈기 때문에 먼지 제거가 편하다는 부분만 언급한 것이고 더보기란에 제품 페이지를 남겨놓을 테니 기능이 궁금하시다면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글레이저를 도포한다고 해서 외관상으로 뭔가 크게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니며 가격대가 있는 피규어 제품을 오래도록 편하게 관리하는 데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홍보 목적으로 멘트를 넣어봤습니다. 제품을 리뷰해달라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사용하는 걸 바라는 협업 요청이기도 해서 앞으로 영상에 계속 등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를 해봤고요. 저는 제품을 구매할 가치가 있을 정도로 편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이 요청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체 파츠를 사용하여 블루를 살펴보면 오른손에 검이나 총을 들 수 있는 포징을 할 수 있는데 검이 나은 듯 하면서도 총을 든 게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하나를 선택해보자면 검을 든 포징을 선택하겠습니다. 오늘은 솔라레인에서 발매한 아사곤의 일러스트로 만들어진 COLORS BLUE를 살펴봤는데요. 예약할 당시에는 기대를 많이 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다른 제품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 우선순위가 밀렸었는데 이렇게 살펴본 게 잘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시리즈로 기획된 제품이다 보니 판매량이 잘 나와줘서 후속작인 레드와 또 그 뒤에 후속작들이 무사히 발매되어 그 제품들은 점이 어디에 찍혀있나 살펴보는 것도 재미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여러분의 취미생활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은덕이었습니다.